품질은 어떻게 보장을 어떻게 해요?
이제 지금 검사를 해야죠. 검사원 여기서 지금 가봐야 검사를 하고 있어.
검사 여기서.
이걸 다 찔러서 검사를 해서 이게 이제 에, 봐서 그 상태를 보는 거죠.
<gasps> 이렇게, 이렇게 보는구나.
얼마큼 잘 익었나도 보고, 예, 색깔 같은 것도 보고 여러 가지 감안해갖고 등수를 매겨요.
맞아, 맞아. 마른 거 그런 것도 봐야 되고. 아.
등수에 따라 가격이 틀려지죠.
<gasps> 등급을. 오. 그 다 쓰는 거구나, 저렇게.
옛날에는 그 다섯 품종을 지금 써갖고 뭐 다 이렇게 평가를 받았는데 지금은 이제 시대가 바뀌어서 질적으로 이제 질적으로 가 좋은 거 뭐 맛있는데.
예. 그쵸, 그쵸.
여보세요?
어. 시.